저의 노하우를 대방출합니다.
제가 같이 건조해 보니까 결도 좋고 너무너무 대박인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요거.
네. 자, 한쪽을 다 발랐는데 이런 식으로 널찍널찍하게 펴놓는 게, 넓게 꽃처럼 펴놓으면 시간 단축과 균일하게 잘 먹어요. 자, 결 정돈도 깔끔하게 해가지고 핸들링 해주고 여기에다가 놔주고, 그리고 빗질 깔끔하게 결 정돈해주고 핸들링도 많이 해주면 좋다고 했죠?
네. 붙여주기. 네.
많이 해주고 내려주고, 겹치지 않게 최대한 펼쳐주는 게
내려주고. 네.
노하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핸들링해서 펼쳐주고.
와, 오늘 너무 다 알려주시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것만으로는 아직 부족하죠.
아, 이건 그냥 기본 정말 베이직 같은.
<laughs> 그럼요.
아하.
산성 컬러의 세계가 얼마나 방대한데요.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사소한 팁만 지켜가면서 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네. 아, 그럼 다른 데서 이 산성 컬러 하셨는데 색깔이 안 빠진다 그러면 지니쌤을 찾아도 되겠네요.
아, 그럼요.
무조건 빼는 건가요?
그럼요.
그럼 막 새빨간 것도?
아, 그럼요.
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짜 지니쌤은 외국에서 오신다면서요?
<laughs> 외국에서도 많이 오고요.
네.
좀 익숙해가지고 다양한 분들이 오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 아까도 일본 고객님이 오셨던데.
맞아요. 일본 고객님들 정말 많이 오세요.
아, 일본은 이런 산성 컬러를 많이 안 하나 봐요?
산성 컬러는 많이 안 하고 직접 염료, 중성 컬러들을 많이 써요.
네. 네.
요새 트렌드는 중성 컬러.
아무래도 그 일본 염모제 하면 좀 파스텔, 그리고 부드러운 약간 그런 톤인데 비비드한 색감을 원하는 사람들은 지니쌤한테 머리를 하고 돌아가시는 거네요.
맞아요. 네. 왜냐면 유지력이 길어서 오랫동안 예쁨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네. 아,
멀리 계셔도. 자, 다 발랐다. 너무 예쁘게 잘 발랐죠?
와, 네.
자, 지금 열 처리가 끝났고요. 머리를 보면 수분감이 다 날아가서
풀 같아요.
<laughs> 파란 풀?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돼야 머리에 정확하게 잘 먹습니다.
아, 그럼 이제 세척하면 되나요?
네, 머리 이제 헹구러 갈게요.
네.
자, 처음 헹굴 때는 차가운 물로 빠르게. 고객님 지금 물 어때요?
엄청 차요.
<laughs> 차갑대요.
아, 알겠습니다.
샴푸도 팁이 있는데 가르쳐 줄까요, 말까요?
네. 이쯤에서 구독, 좋아요?
<laughs> 매니큐어 산성 컬러를 했을 때는 이제 한 번의 샴푸로 잘 제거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첫 샴푸는 애벌 샴푸처럼 가볍게 약을 걷어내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아까 딱딱하게 머리가 굳어 있었잖아요.
네.
그거를 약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샴푸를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는 메인 샴푸 한 번 더 테크닉 해가지고 합니다. 이거 지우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네네.
다른 분들 샴푸 많이 해주면 금방 지워져요.
아, 열심히 일해야 된다.
네, 열심히 일하면은 금방 지워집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에 물든 거를 고객님들한테 보여주면서 머리 평소 관리할 때 주의사항 얘기해주면 아주 좋아요.
네. 네. 아, 안 그러면 이렇게 된다.
네, 젖어있는 상태에서 흰 옷이나 흰 수건이 닿으면 손이 물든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물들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저 아바타가 된 느낌이에요. 원래 평소에는 더 잘하는데 지금 긴장해가지고 손 다 물들었네.
<laughs> 아, <laughs> 그래도 금방 빠진다 이거죠.
<laughs> 그렇죠.
만약에 손에 뭐 물드는 게 싫거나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 네일 아트, 예, 하시는 분들은 장갑 그냥 끼고 하시는 게 맞겠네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와, 색깔. 와.
와우.
와, 손. 와, <laughs> 코팅.
와우. 와우.
와.
지린다.
<laughs>
<laughs>
아, 역시 홍대 우아하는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일하네요.
베이스 자체가 워낙 좋아서 그라데이션이나 이런 게 명도를 건드리지 않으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잘 표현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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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레아주는 누가 있나요?
발레아주는 저희 염색반장님이 또 그렇게 잘한다고.
네.
와우, 머리 한번 잘 보이나요?
네, 와, 미쳤다, 진짜. 이건 일단 말리고 봐야겠네.
네. 이런데 보면은 검은 머리와 발리아주의 그런 텍스처들이 다 임팩트 있게 표현됐어요.
네. 네. 와, 진짜, 진짜 지린다.
지린다.
자, 우리는 그러면 드라이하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드라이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여기서 잠깐 끊어갈게요. 지니쌤.
네?
제가 같이 건조해 보니까 확실히 결도 좋고 훨씬 더 차분해지고 그걸 고객님도 느낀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너무너무 대박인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요거.
네. 네.
나 머리 <laughs> 말리기만 했는데 손이 이래.
그거 샴푸 열심히 하시면 없어져요.
아, 샴푸 알바 해야겠다.
제가 노하우 가르쳐 드렸죠?
네. 유튜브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와우.
아니, 그 카키 민트 뜰 것 같은 그런 구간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예.
그게 대박이야.
우리가 만약에 이런 고객님들이 왔을 때 명도, 조금의 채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명도 높은 염모제를 쓴다 그러면 이 베이스 컬러가 다 바뀌어 가지고 이 우리가 예쁜 베이스를 만들어 놓은 명도의 대비가 줄어들 텐데, 이 염모제는 명도 조절이 안 된다는 단점이자 장점을 활용해서 이 디자인에 대입하면 너무 좋은 장점이 되죠.
네. 네. 이거는 뿌리 쪽부터 끝에까지 균일하게 빠진 베이스일수록 잘 나오니까 sombre나 balayage가 제일 적합하네요.
네.
그러니까 그라데이션 ombre는 이 컬러가 다르게 들어가야지만 좀 실패를 줄일 수 있고.
네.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실물이 훨씬 더 예쁘네요.
네, 제가
진짜 사진으로 못 담는다.
이게 안 담기죠? 근데 카메라로는 좀 담고 있어요. <laughs>
드라이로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지니쌤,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롱 드라이 할 때도 혹시 뭐 팁이랄 게 있을까요?
네. 아이롱 드라이의 팁은 탈색 횟수에 따라서 온도 조절을 해주면 좋은데 거의 150도 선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오히려 이렇게 높은 온도가 아니고,
네, 낮은 온도로 천천히 하더라도 낮은 온도로 해주시는 게 모발에 좋습니다.
네. 네.
낮은 온도로 해도 잘 돼요.
이게 일반 알칼리 염모제였으면은 지금 닿자마자 그 구간이 색이 빠질 거잖아요?
맞아요. 바로 그레이 나오죠.
네.
<laughs>
네, 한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색이 안 나가요.
짜자잔. 색이 열에 강하니까 이 말은 고객님들이 평소에 스타일링 하시는 분들한테는 산성 염색이 사실 적합하다는 거죠.
네. 네. 아,
고객님들 보고 드라이 하지 말라고 할 게 아니라 드라이를 할 수 있는 염색약을 사용하는 게 고객님한테는 더 필요한 거죠.
네. 네. 아. 자, 고객님 오늘 컬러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처음에 상상하고 온 거보다 예쁜 색이 나온 것 같아서 좋아요.
후후.
<laughs>
오, 드라이 잘 한 것 같은데요?
네. 자, 아이폰으로 찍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아저씨 같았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한번 일어나 볼래요?
반대로, 지금 돌았던 쪽 반대로. 오늘의 컬러는 비비드한 블루톤이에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